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31장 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아멘. 왕과 어머니의 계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의 맨 마지막 31장 1절에 이제 잠언이라고 번역한 이것은 30장 바로 앞에 30장 1절에 그 잠언이라고 번역한 것과 같은 단어인 마샤입니다. 이 마샤라고 하는 것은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 계시, 하나님의 일반 계시 또는 자연 계시를 의미하는 말이다. 그래서 열왕기하 9장 25절에서는 그를 예언이라고 이제 번역이 되어 있기도 하고, 또 <clears throat> 이사야서에서는 경고라고도 번역되어 있는 그런 말씀이다. 그래서 이 마샤라고 하는 이 말을 통해서 이 잠언의 마지막 부분 30장과 31장이 바로 일반 계시, 자연 계시에 대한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다. 그래서 지혜는 곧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를 뜻하는 특별 계시를 나타내는 말인데, 이 자연 계시로 끝맺음을 하는 것으로 보아서 우리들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계시에 대한 고정관념이 잘못된 것임을 가르쳐 준다. 그래서 하나님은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 또는 자연 계시를 통해서 구원의 계시를 우리에게 하신다는 것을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 근데 지금 이제 앞에 30장은 이제 아굴의 잠언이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바로 그의 어머니, 다시 말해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잠언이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등장하는 르무엘이라고 하는 이 왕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르무엘은 잠언 31장에만 등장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르무엘이라고 하는 이 왕의 그 정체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열왕 가운데 하나는 아닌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그랬더라면 이제 열왕기나 역대기에 등장하는 그 왕들의 명단 안에 포함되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서서 30장에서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마샤, 잠언이라고 번역한 이 마샤라고 하는 이 말은 자연 계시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굴의 경우에도 이방인 선지자인 것이고, 여기에 있는 르무엘 왕도 이방의 왕으로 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누굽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계시를 맡은 유일한 선민이기 때문에 그걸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르무엘도 이게 이제 솔로몬의 다른 이름이다. 왜냐하면 이 잠언이 솔로몬이 지은 것이니까, 그래서 솔로몬에 대한 다른 이름이다라고 이제 뭐 이런저런 주장을 합니다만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시아라고 하는 말을 쓰지 않았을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 등장하는 르무엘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방인 왕이다. 또 이제 70인역에서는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 성경인 <clears throat> 구약 성경에서는 이 르무엘을 고유명사로 보지 않고 이것을 이제 전치사와 명사로 풀어가지고 신에 의해 되어진, 신에 의해 되어진이라고 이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31장 1절만 가지고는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4절에 보면 호격으로 르무엘을 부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르무엘은 고유명사인 거지, 이렇게 유대인들이 70인역에서 번역한 것처럼 이것을 고유명사가 아니라 뜻풀이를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것은 아니다. 그래서 70인역을 직역해 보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왕의 신에 의해 나에게 되어진 말씀들, 이렇게 왕의 신에 의해 나에게 되어진 말씀들, 이것은 왕의 어머니가 그를 가르친 신탁이다 또는 계시다, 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70인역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눈여겨볼 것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요 부분에 신이라고 하는, 신이라고 번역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70인역 번역 안에도, 사실은 70인역 번역 안에도 여기서 말하는 이 계시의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신인 거예요. 신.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이방인에 의해서 계시되어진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을 70인역에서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제 요 내용을 보면 이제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여기를 그대로 직역하면 왕 르무엘의 말씀들 이렇게 됩니다. 왕 르무엘의 말씀들. 그리고 이제 관계사절로 그것을 설명하는데 이제 곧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계시. 그래서 잠언이라고 번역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마샤이기 때문에 계시 또는 신탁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왕의 말씀, 왕 르무엘의 말씀들 전반절에 이것은 바로 뭡니까? 왕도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계시의 방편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지자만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는 게 아니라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그 나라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그 나라의 왕이 선지자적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근데 이제 오늘날 이렇게 이제 국민들이 투표를 해서 뽑는 대통령과 이 시대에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우는 왕 사이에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대통령을 왕정시대의 왕권 신수 그러지 않습니까? 왕권 신수. 그러니까 왕은 하나님이 세우거든요. 오늘날 대통령은 백성들이 세우기 때문에 왕과 대통령을 동일시할 수는 없다. 이것은 이제 당시 왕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왕에 따라서 사실은 나라의 흥망성쇠와 국민들의 삶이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 왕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 책임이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백성들을 다스려야 하는 사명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왕이 이제 그 나라를 다스릴 때 이스라엘은 아주 처절할 정도로 부패하고 타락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반절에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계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반절에서는, 그러니까 앞에서는 이게 르무엘 왕, 그러니까 왕 르무엘의 말씀들이라고 했는데 이제 하반절에서는 왕이 한 그 말씀들이 사실은 그 왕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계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나타냈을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 이제 바로 이 자연계시의 또 하나의 방편이 누구라는 겁니까? 어머니, 부모라는 거예요. 이게 부모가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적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오늘날도 모든 부모들은 자녀들이 만나는 최초의 선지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정신과 마귀의 계시를 전한다면 그 아이는 참으로 불행한 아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반절에서는 왕의 어머니가 왕을 훈계한 신탁이라고 했으니까 어머니가 왕에게 훈계하는 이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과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로 부모의 말씀을 하나 그 자녀에게는, 이때 부모의 선지자적 사명은 그 자녀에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왕은 그 나라 백성들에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선지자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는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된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뜻을 아는 일에 힘을 써야 하고, 자녀된 이들은 부모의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계시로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가 하면, 예를 들어서 어떤 부모는 열심히 성경을 연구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부모도 있겠고, 또 반면에 그렇지 않은 부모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도록 힘쓰고 노력해야 하겠습니다만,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부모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부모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시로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설사 그 부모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자녀가 부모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시로 받으면 하나님께서 부모의 틀린 말도 계시의 방편으로 활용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인도되게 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부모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것은 굉장히 복된 일입니다.
그래서 부모된 이들은 사실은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는 그 사명에 큰 부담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31장의 이제 구조를 좀 살펴보면 1절은 이제 서론에 들어가는 말에 해당하고 2절에서부터 이제 9절까지는 왕의 본분에 관한 어머니의 훈계예요. 근데 이 어머니의 훈계가 하나님의 계시에 기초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리고 다음 10절에서부터 끝에 31절까지 여기는 놀랍습니다. 사실 이제 많은 여자 집사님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본문이거든요. 이거 보면 완전히 인권유린이에요. 뭐 완전히 여자가 봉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잠언 31장의 마지막이 현숙한 아내에 대한 찬가예요. 현숙한 아내에 대한 찬가. 그런데요, 이게 또 10절에서부터 31절까지는 답관체로 되어 있어요. 답관체가 뭐냐면 첫 번째 그 시작, 첫 번째 알파벳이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답관체 형식으로 만들어 놓는 중요한 목적은 하나 뭐냐면 그게 암기하기 쉽도록 하는 거예요. 철자 순서는 다 아니까. 그래서 첫 글자가 뭐 우리 같으면은 가나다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로 시작하고 나로 시작하고 다로 시작하고 첫 글자가 이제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를 따르기 때문에 이거는 암기하는데 용이하도록 하는 그런 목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어떤 말씀이다? 반드시 암기해야 되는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은 사실은 이게 사실 보통 이 고대의 시대에는 여자를 남자의 소유물로 여기던 때거든요. 근데 다른 책도 아니고 이 잠언이에요. 하나님의 계시와 지혜를 담은 이 잠언이라고 하는 책의 끝을 마지막 바로 뭡니까? 어머니가 왕을 훈계한다? 여러분, 이게 우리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겠습니다만은 고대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어머니도 그냥 백성이거든요. 뭐 우리나라 뭐 조선시대의 그 여인열전 이런 걸로 <laughs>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면 안 돼요. 이때 여기에 있는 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절대적인 신성한 존재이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왕을 교훈한다? 이거는 사실상 이때 당시의 관습이나 문화로 보면 매우 이례적인 겁니다. 게다가 지금 10절에서 31절까지 현숙한 아내에 대한 찬가로 결론 짓는다? 이 잠언을.
이것도 굉장히 이상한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사실 이게 우리들은 그냥 이렇게 읽겠습니다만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에게 이 책을 읽을 때 이것은 굉장히 문화 충격인 거거든요. 문화 충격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는 바꿔 말하면 여기서는 이제 왕의 어머니잖아요. 왕의 어머니, 하찮은 존재란 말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사실은 어머니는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나님을 대신하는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구약의 이스라엘과 고대인들의 가지고 있는 어머니에 대한 인식이 너무 다른 거예요. 아버지는 다 똑같아요. 근데 어머니에 대한 인식이, 어머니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왕만 하나님으로부터 권세가 주어지는 게 아니라 부모님도, 특히 여자인 어머니도 자녀에게 있어서는 부모권 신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똑같이 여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이게 지금 이방인의 계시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성경에 기록할 수 있었던 이것은 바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남자와 여자에 대한, 그리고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한 이 생각이 당시 고대의 이방인들이 가졌던 사고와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의 계시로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왕도 그 나라의 백성들에게 또 그 어머니의 자녀에게 그들은 곧 하나님을 대변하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로 여겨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믿는 여러분은 자연계시를 분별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이렇게 자연의, 또 다시 말해 인류의 역사와 사랑과 또 본문에서는 왕과 어머니까지, 우리가 개혁주의 교리에서 자연계시의 방편으로 부모와 왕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거든요. 근데 잠언 31장은 그걸 얘기한단 말이에요. 또 30장은 이방인 선지자. 이방인 선지자는 누구겠습니까? 다른 종교인이에요. 이방인 선지자라고 하는 것이. 그 안에도, 그러니까 다른 종교 안에도 무엇이 있다? 일반 계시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종교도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없는 거고, 또 어떤 도덕이나 또 어떤 왕이나 어머니의 그 부모의 말씀을 가볍게 여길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부모이면서 또 누군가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부모님과 여러분의 관계, 또 여러분과 자녀의 관계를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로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고, 또 내가 부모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바로 부모님을 창조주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같이 부모의 말씀을 똑같이 이런 계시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잠언 31장에서는 신앙과 계시와 관련하여 왕과 어머니의 특별한 그런 선지자적 사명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 어머니로부터 훈계를 받았던 이제 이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만은, 먼저 우리들이 아, 그렇구나. 인간관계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부모를 만난다는 것은 굉장한 복이고 행운이구나. 또, 아, 내가 부모님의 말씀을 부모님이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살았다면 하나님이 그 순종을 받으셨겠구나. 바로 인간의 도덕을 능가하는 기독교 윤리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왕과 어머니의 말씀이 그 나라의 백성과 그 어머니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일반 계시인 것을 밝힌 이 말씀을 통해서 가족 관계와 또 왕과 백성들의 관계가 단순한 이 세상에 속한 세속적인 관계요 혈육의 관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는 선지자적 관계에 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결국 부모로 살아가는 것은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며 또한 누군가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것은 하나님의 계시를 알지 못한다 부인할 수 없는 것임을 깨닫게 합니다.
또한 왕의 통치 아래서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 아래 살아가는 복된 것이었음에도 오늘날 이 왕정 자체를 버리고 사람들이 왕을 뽑는 이것은 영적으로 참으로 큰 손해이며 유익을 잃어버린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외침과 세상의 정신으로부터 참된 것과 그릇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셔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직접 계시, 특별 계시를 깨달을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로서 이 세상에 감추어져 있는 일반 계시를 읽어낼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셔서 이 시대와 나라와 민족과 온 세상을 바로 세우는 거룩한 주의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